한 치수 크게 샀고 이건 95고요.
추가로 사야 된대.
2학년 때 박을게요.
응.
1학년 때는 좀 요 정도로 해 줬어요. 그러니까 변했다.
그런 오해가 있어요. 선생님들 우리 유나 예쁘게 잘 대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모야모야 패밀리.
채소, 감자 밖에 없겠지. 농사를 짓자. 농사를 짓자. 농사를 지으면 맛있는 거 못 먹어. 노를 저으면 배 떠올 수 있어. 나는 지금 뭉티기가 먹고 싶은데, 나는 지금 짜장면이 먹고 싶은데.
괜찮아?
할게. 자, 먼저 이거 완전 하버드 그리핀도르 같아. 옥스퍼드. 왠지 옥스퍼드 해리포터잖아. 그다음 막 색깔도 막 비슷해. 좀 이 치마 조금 너무 못생겼어, 내 말로. 하고 이 자켓.
헤드 블랙 아니고요. 에어팟 낀 게 뭔가 귀가 좀 더 이뻐 보여서 에어팟을 낀 거예요.
아, 지금 이게 체육복.
체육복이 이거는요, 한 치수 크게 샀고 이건 95고요. 이건 100이에요.
아, 이게 너무 짧아 보이는데? 이렇게 지워줄까?
아, 이게 다리는 여기까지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다닐 순 없잖아요.
중학교 체육복보다 좀 낫나? 아, 왜 근데 초록색을 그런 초록색으로 만들었을까?
그러니까 중학교 체육복보다 안 나아.
<laughs> 그러니까 여전히 이상하지?
이렇게 생겼고요.
여전히 이상합니다. 왜 체육복을 이쁘게 만들 수는 없을까?
그러니까요.
<laughs> 체육복과 어울리는 춤사위.
짜잔 짜잔.
유나가 앞으로 3년 동안 입고 다니게 될 체육복. 중학교 때 생각해보면 교복보다 항상 체육복을 많이 입고 다녔던.
교복은 한 20번 안 입은 것 같아요.
아, 네.
일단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교복은 안 보여준다.
교복은 또 입고 와볼게요, 제가.
문이 열리면 꺼야 되지. 근데 너 진짜 좋겠다. 나는 고등학교 가기 전에 머리 다 자르고 갔는데 너네는 머리.
나도 단발할까 진지하게 고민했지만 안 했어.
아니야, 너 머리 자르지 마.
짜잔! 새로운 교복입니다.
넥타이가 없어서 마음에 무지 안 들고요.
아, 넥타이는 7,000원 주고 추가로 사야 된대.
네, 추가로 살 건데 재고가 없다잖아요.
응. 어, 맞아.
전화가 안 그랬어요.
재고가 없대.
그리고 이거는요, 리본이에요.
응. 그렇군요. 치마가 어떻게, 원래 이렇게 짧아? 접었어?
아니요, 이거 안 접었고요.
안 접었는데?
그 리본이 생각보다 작고요.
응. 응.
이거 뜯어야 되는데 뜯을까 말까?
어. 안 뜯으면 불편하지. 응.
약간 단박한 것 같지 않아?
어, 박은 것 같아.
그치?
응. 캉캉 치마. <laughs> 어, 신박한데?
응.
그 ASMR이 좋은 것 같아.
단은요? 단은 박아도 2학년 때 박을게요.
응. 응. 응.
1학년 때는 선생님들에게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단을 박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응. 그럼 줄일 것도 없겠다, 치마. 줄였다가는 진짜 다 보이겠다.
아니야, 이렇게 한 번씩 접기로 누구랑 약속했어.
응? 왜?
몰라.
안 접은 게 더 날씬해 보여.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냥 내 에스크에 접을까요 말까요 이래가지고 그래서 같이 접고 다니기로 했어.
응. 응. 어, 야, 너무 창피해. 그러고 다니지 마. 나 동네 창피해.
아, 이게 뭐가 창피해? 이게 뭐가 작아?
어머, 웬일이야. <laughs> 야, 니네 거기 가는 길 그거잖아.
아니야.
어, 위에, 어머, 어떻게 팬티 보여.
요 정도로 해. 진짜.
야, 이거 영상으로 못 내보내, 이거는.
와, 너무 예쁘다.
제복 진짜 잘 어울린다. 야, 근데 그 숨이나 쉬어줘?
아, 아니요, 허리가 조금 쪼이네요. 제가 맨 세 번째 걸 끼워서 갈까봐요. <clears throat> 이렇게 딱 등교할 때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걸 가디건 입고 하고.
응. 아, 가디건도 샀고. 가디건. 가디건 편해 보인다.
라이브가 훨씬 편하고요.
어. 어, 예쁜데?
예뻐?
응.
가디건 괜찮은 것 같아.
어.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몇 반입니까?
10반이야.
몇 반까지 있는데?
12반이야.
한 반에 몇 명인데?
모르겠어요.
어, 그래요? 어, 이제 또 다시 1학년이 됐어.
네.
3년 만에.
맞아. 3학년이 제일 좋은데.
어, 맞아.
학교 짱.
3학년이 편하긴 하지. 어, 선배님들 우리 유나 예쁘게 잘 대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이 얘기 해도 되나?
뭐야?
릴스가 우리가 본의 아니게 요즘 조회수가 되게 많이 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인스타그램 운영을 잘 못했는데 <laughs> 그걸 왜 빼고 들어? 근데 릴스가 <laughs> 그거 터지고 나서 막 너무 이제 놀라운 거예요. 뾰족해. 싫어, 싫어, 싫어. 하지 마. 싫어. 하지 마. 화면 보는 사람 불편해. 릴스 터지고 나서 되게 신기하고 그런 경험을 했었는데, 그거 하고 나서 구독자, 팔로워가 좀 많이 늘었고, 그 다음에 우리 집이나 일상이나 마음의 변화가 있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네. 네.
근데 가끔 가다 보니까 유나가 릴스 터졌다고 뭐 변했다 그러고,
네. 아, 그러니까 변했다.
그런 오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게 변할 이유가 없어. 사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거 해봤자. 오디션 제안 메일이 되게 많이 왔는데, 진짜 많이 왔어요. 여러 군데. 근데 뭐 어딘지 밝히고 오는 데도 있고 안 밝히고 오는 데도 있고 해서 뭐 좀 엄마 선에서 대화하고 뭐 이렇게 다 뭐 보러 가진 않았어요. 우리가 준비도 안 했는데 뭐, 음,
그러고요. 제 옛날에 순진한 이미지가 그립다는 분이 계셨는데 요즘에는 자꾸 막 약간 댄스 영상도 약간 잉 이러면서 약간 섹시하진 않지만 약간 좀 춤 자체가 약간 좀 순수한 춤은 아니니까 약간 이렇게 엉덩이 빙글빙글 돌리고 이러니까 막 그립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순수했던 건데 이게 중학교 가서까지 계속 그렇게 막 순수하면은 약간 조금 문제가 있는 거네요.
음, 아, 어, <laughs> 음, 음, 그치, 음. 아, 그 마음은 순수해요. 근데 성장을 한 것뿐이에요.
네.
외모나 그런 게 성장을 한 거지.
네. 맞아요. 제가 순수했던 게 막
이 초등학교 때 마음가짐으로 그대로 또 잘하는 것도,
지금 교복 입고 그 뚜루뚜루뚜 이거 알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조금 좀 바보 같아 보이잖아요.
<laughs> 그거 한번 보여주면 안 되냐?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약간 성장을 하면서 순수한 모습이 사라지긴 했지만 너무 그리워하진 않아.
그러니까 뭐, 어렸을 때는 또 그렇게 막 재밌고 웃긴 짓을 많이 했다면 지금은 또 여성스러운 모습으로 변한 거고, 또 혹시 알아요? 나중에 또 20살 넘었을 때 갑자기 머리 삭발하고 나타날지. <laughs> 그거는 뭐 이렇게 커가는 과정이니까 릴스 때문에 유나를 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엄마로서 좀 마음 아픈 상황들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뚜루뚜루뚜나 그 웃긴 것들은 동생 모야가 <laughs> 시키지도 않았는데 유전돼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 유나의 초등학교 모습은 모야한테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여워. 여러분, 오늘 이렇게 교복을 소개?
그치. 교복 영상 이제 3년 만에.
네, 네, 그렇게 됐는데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저희 고등학교 생활도 응원해주세요.
네, 유나 많이 선배님들 도와주세요.
네. 그럼 모두들.